현재 30대인 나로서 정말 30대에 중요하다고 뼈저리게 느끼는 것들을 약간은 좀 따끔하게 내가 앞으로 갈 길에 대한 초석을 다지는데 미친 듯이 매진하고 목숨 걸어야 돼. 또 내가 진짜 중요시 여기는 두근두근.
오늘 제가 여쭤볼 것은 예전에 20대에 꼭 해야 할 일 얘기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곧 30대가 되면은
웰컴. <laughs>
아직 1년 남긴 했는데 그래도 30대가 되면은 꼭 해야 될 일을 미리 알고 대비하고 싶어서 그런 것도 좀 여쭤보고요. 구독자 중에 30대도 또 많잖아요. 그래서 30대가 꼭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얘기했더니 되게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고 또 40대, 50대 구독자분들은 내가 그 나이가 되진 않았지만 그것도 좀 얘기해달라고까지 하셔서 황송하고 감사했어. 통찰력 있게 같이 공감해 주시니까. 그리고 현재 30대인 나로서 정말 30대에 중요하다고 뼈저리게 느끼는 것들을 약간은 좀 따끔하게, 그리고 나도 반성하면서 같이 조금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크게 20대 때는 이걸 해라, 이걸 뭐 해라, 주로 내가 경험과 가능성에 좀 치중을 뒀는데 30대는 어떤 느낌이냐면 본격 느낌이야. 본격 무대 위에 선 느낌? 냉혹해. 여러 가지 면에서. 그래서 조금 나눠서 얘기를 할게. 첫 번째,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뭘 것 같아. 가장 가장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강. 30대에 진짜 중요한 건강. 요즘 내 키워드가 실제로 내가 건강을 이렇게 얘기하게 될 줄은 몰랐어. 나도 20대 때. 아니, 너무 건강한 게 당연한 거니까. 아픈 친구들 간혹 있지만 건강이 뭐 굳이? 밤새 술 먹어도 20대 때는 다음날 아침 끄덕없고 30대 아우 죽겠다. <laughs> 죽겠다. 아, 나 미치겠네 이러고. 그러니까 확실히 그렇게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진짜 내가 중요하다고 느끼는 게 요즘 내 주변 내 최측근 중에서도 암에 걸리는 친구도 많고 요즘 내 제일 친한 친구도 지금 아프거든. 그렇기도 하고 뭐 말할 것도 없어. 지금 너무 많아. 그리고 실제로 나는 결혼을 선택하는 그 배우자의 가장 건강이 가장 중요해서 사실 그게 고민돼서 헤어진 적도 있고 그만큼 건강이 되게 중요하거든. 근데 어떻게 그런 건강관리 해야 되냐. 내가 운동에 대한 얘기는 20대 친구들한테도 꼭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운동이 정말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건강에 내가 어떤 취약점이 있을 수 있어. 예를 들면 근육이 부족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지금 재활, 허리나 이런 근력 운동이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당뇨일 수도 있어. 이제 30대 당뇨인 사람 너무 많아. 아니면 어떤 수술 후 어떤 그거를 극복해나가는 과정일 수도 있고, 현재 지금 어떤 병에 처해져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비만, 콜레스테롤, 고콜레스테롤 등등등 너무 많아. 운동을 해라 보다는 본격적으로 내 건강에 대해서 내가 들여다봐야 돼. 야, 무슨 소용이야. 무슨 소용이야. 아무리 이쁘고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 있고 무슨 소용이야. 내가 병 걸려 죽으면 끝인데. 그럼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 사고 날 수도 있잖아요. 사고 내가 인력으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인력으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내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게 맞는데, 내가 진짜 담배를 펴서 안 좋아.
그치? 그러면 내가 담배를 목숨 걸고 끊어야 되는 거고, 내가 지금 당뇨인데 관리 안 하는 친구들 너무 많아. 목숨 걸고 해야 돼. 그리고 또 좀 따끔한 말인데 내가 뚱뚱해. 이게 비만이야. 고지혈증 이런 위험도가 있어. 나 목숨 걸고 다이어트 해야 되는 거야. 이건 미랑 다른 문제야. 미적인 문제가 아니라 나 목숨 걸고 빼야 되는 거야. 이건 건강 측면에서 내가 지금 키워드가 건강이잖아. 무조건 내가 노력을 해서 관리를 해야 되는 문제야. 이걸 누가 챙겨줘? 30대인데 뭐 엄마가 챙겨줘? 아빠가 챙겨줘? 아니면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챙겨줘? 아니, 내가. 내 건강 내가 챙겨야지. 제일 중요한 키워드야. 내가 인력으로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갖고. 그리고 나서 내가 사고 나고 자연재해 나고 어쩔 수 없잖아. 그렇게 내가 이 세상 살다 가면 어쩔 수 없는 건데, 내가 사는 동안은 건강하고 활력 있게 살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올인하고 투자하고 관리해야 돼. 그리고 건강검진도 너무 필요한 거야. 나는 건강검진에 대한 돈 낭비라고 생각을 했어, 어릴 때. 그런데 이거는 그냥 꽁돈 날린 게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 보험도 가입하면 안 돼. 그래서 내가 건강에 관련된 거, 좋은 음식도 먹고 좋은 어떤 관리하는 거 습관, 그 다음에 루틴으로 만드는 거, 운동이든 뭐든 꾸준히 영양제도 먹고 내가 이런 게 나아지는 거를 체크하고 내가 어디가 나쁜지 어디가 약한지 어디가 결점이 있는지 등등을 다 체크하고 관리하는 거 30대 무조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한다. 건강 하나를 잃으면 모든 게 다 무용지물이 되니까. 두 번째, 30대 하면은 정말 중요하고 실제로 많은 내가 질문을 받지, 청년들한테. 그게 커리어 플러스 돈. 뭔가 내가 30대가 되면 커리어 우먼이 돼가지고 막 해서 돈을 많이 벌고 막 내가 좋은 뭐 집을 사거나 차를 사거나 등등등 생각했던 막연한 꿈들이 있지. 근데 30대가 의외로 녹록하지 않지. 만약에 대학에 나와서 일반적으로 취업을 하고 했을 때 보면은 뭐 대리에서 과장, 뭐 잘된 친구 빠른 승진했으면은 뭐 팀장급 되는 거고, 아니면 공부 늦게까지 한 친구들은 이제 입사하거나 뭐 이렇게 적응, 아니면 내가 전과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내 진로를 변경한 케이스는 이제 1부터 10까지라고 치면 1, 2단계. 그리고 내가 어떠한 뚜렷한 성과를 낸, 물론 일찍이 낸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 평범한 사람들로 봤을 때 보통 뚜렷한 성과가 나오기에는 아직 이른 시기. 근데 뭔가 늙은 나이 같은 느낌. 느낌 아닌 느낌. 야, 20대가 봤을 때 30대면 뭔가 이뤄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잖아. 근데 30대는 내가 생각했을 때 모든 가능성이 열린 시기라고 생각을 해. 근데 커리어 부분에 있어서는 희망 고문만 하고 싶진 않아. 여기서 약간 좀 뼈 때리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30대는 정말 목숨 걸고 일을 해야 돼. 목숨 걸어라. 그러니까 내가 미친 듯이 해서 내 갈 길을 찾아야 돼. 그 시기야. 근데 내가 생각하는 30대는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고 내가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하는 마지막 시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내가 1부터 10이라고 생각하면 1로 시작하는 어떤 일을 갑자기 내가 요리를 할 수도 있고, 내가 갑자기 증권회사에 들어갈 수도 있어. 그리고 내가 갑자기 미용실을 할 수도 있지. 근데 새롭게 시작하는 건 좋아. 좋을 시기야. 그런데 마지막 시기라고. 40대, 50대 내가 시작하려고 하지 말라고. 이때 끝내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미친 듯이 치열하게 미친 듯이 일을 해야 돼. 그냥 하는 게 아니야. 30대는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어요. 얼마든지 여러분 새롭게 시도하세요. 이런 쓸데없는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인데, 포기하기엔, 한계에 이르기엔 너무 이른 나이. 그렇지만 진짜 새롭게 하려면 죽도록.
죽도록 해야 돼. 30대에 어떤 보여지는 거 이런 거에 집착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지. 그런 거 의미 없이. 그러면 돈은 알아서 따라온다. 그래서 30대에 돈을 쫓기보다는 내가 어떤 특수한 상황에 놓여있어. 내가 진짜 너무 형편이 어렵거나 어떤 꼭 돈이 필요한 상황 이런 거 제외하고는 내가 돈을 쫓기보다는 내가 앞으로 갈 길에 대한 초석을 다지는데 미친 듯이 매진하고 목숨 걸어야 돼. 그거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취미인데, 그걸 취미가 뭐예요? 하면은 뭐 저는 뭐 영화 보기요, 뭐 책 보기요 이런 건데, 그런 거 말고 내가 죽도록 일을 하라고 했잖아. 죽도록 일을 하는 건 내가 앞으로 내 삶을 영위하기 위한 초석을 다지는 거고, 내가 어떠한 퍼포먼스가 나기 전이지만 내가 죽도록 일하는 기계는 아니잖아. 나한테 꿀은 좀 던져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서 감성적인 좀 어떤 포인트가 있는 취미를 갖기를 난 무조건 추천. 그러니까 내가 죽도록 죽도록 여기서 막 일을 하고 막 상사 괴롭히고 막 이러면서 한데 돈을 벌기 위하고 내 커리어를 위해서 열심히 버텨. 근데 집에 가서 나는 이제 노래 동호회가 있어가지고 노래를 부른다. 뭐 이런 것들 있지. 거기서 쏟아낸다든가. 내가 이런 게 있으면 내가 참아야 될 이유가 생긴단 말이지. 그래서 나는 무조건 감성적인 코드를 맞춰서 내가 아무 생각 안 하고 내가 교류할 수 있는 생각 없는 모임. 왜 간혹 혹자들은 이러거든. 뭐 시시콜콜한 얘기하는 모임 말고 발전적인 모임, 뭐 예를 들면 부동산 모임, 재테크 모임 이러는데 나는 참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고 생각해. 왜냐면 시시콜콜한 모임일수록 나한테 힘이 되는 경우가 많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시시콜콜한데 내가 그 모임에 나간다는 거는 그들과 통한다는 거거든. 그리고 친구들은 원래 시시콜콜한 농담을 하게 돼 있고 시시콜콜한 사이야 원래. 그렇기 때문에 내가 꼭 그 취미생활에서조차 내가 뭔가를 이뤄내야 된다고 생각하면 내가 원하는 감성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취미랑 맞지 않아. 나는 거기서 그냥 풀어 헤치고, 거기서 물론 발전적인 모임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거를 막 비추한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것뿐 아니라 내가 진짜 그냥 풀어 헤치고 내 마음을 위로하고 감성적으로 다듬어주는 그런 취미 활동을 꼭 해라. 그 다음에 이제 또 내가 진짜 중요시 여기는 두근두근. Love, love, love. <laughs> 사랑은 30대에는 꽃 피우는 사람들도 있고 아직 미완성인 분들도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 꽃 피웠다는 거는 어떤 뭔가 사랑의 결실로 결혼을 하고 또 출산을 해서 아이까지 해서 가정을 이룬 사람도 있고, 아직 내가 러브 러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싱글일 수도 있고, 셋 다 틀린 게 아니야. 틀린 게 아닌데 내가 만약에 결혼을 꼭 해야겠다라고 결정한 사람이라면 30대에 아까 커리어 플러스 돈처럼 치열하게 이성을 찾아 나서야 돼. 치열하게 연애를 하고 치열하게 사랑을 하고 치열하게 남자 여자 만나는데 노력해야 돼. 그럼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될까? 아, 남자는 이렇구나. 아, 여자는 이렇구나. 내가 이번 사랑에 실패했지만 다음 사람한테는 정말 잘해야지. 내가 그 사람 존중하고 정말 배려해서 이런 사랑의 실패는 또 안 해야지. 이번 사랑이 마지막 사랑이길 최선을 다해야지. 아, 근데 이번에도 실패했네. 너무 슬프다. 좌절. 아니야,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다시 <laughs> 사랑하고. 인간이 다 이런 거 아니야? 그러다 보면 정말 내가 소망했고 시작은 항상 마지막 사랑을 꿈꾸고 우리가 사랑을 시작하잖아. 그렇지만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두 가지지. 성공해서 마지막 사랑이 된 사람도 있고 해피엔딩으로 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어떤 가정생활의 시작이 또 될 수 있잖아. 근데 내가 여기서 실패했다고 해서 무너지고 좌절하고 난 이제 내 인생에 사랑은 없어. 걔랑 뭐 어떻게 결혼할 줄 알았는데 이런 거 내가 너무 많이 듣는데 그러지 말라고. 그럴 시간 없어. 30대에 정말 중요한 거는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우리 엄마가 지금 60대야. 60대인데 내가 옛날부터 말했지만 우리 엄마가 되게 지혜롭고 현명해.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정말 친구처럼 지내고 내가 유일하게 조언을 얻는 사람인데 엄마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중에 언제가 제일 훅 지나갔어? 그랬더니 엄마가 30대래. 30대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인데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내가 <laughs> 체감하기에는. 근데 나도 어떤 생각을 하냐면 39살이 되면 40을 바라보는 시기잖아. 39살이 되면 내가 뭔가 새롭게 도전을 해봐야지. 나 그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이제 또 만으로 돼서 39살이 아직 멀어가지고 너무 좋아. <laughs> 아직 멀었지롱. 그래서 정말 치열하게 사랑을 해야 돼. 나한테 내 주변 사람들 아니면 우리 또 매덕님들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하면 가장 심도 있게 한 얘기야. 정말 언니 너무 제가 헛산 것 같아요. 이런 얘기해. 31살, 2살인데. 제가 너무 사랑 모르고 뒤늦게 깨닫고 제가 너무 공부만 했나 봐요. 근데 내가 말했잖아. 커리어를 위해서 치열하게 산 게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니라 너무 잘 산 거야. 아, 최근에 그 나는 솔로에서 정숙님 너무 순수하고 착한데 36, 7 했던 것 같은데 막 울면서 제가 너무 이런 사랑을 늦게 알았다. 그분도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만으로 하면 나이 깎이잖아. 그분도. 너무 많이 남은 거야. 30대 반 이상이 남은 거야. 그러면 지금부터 남은 30대는 다 사랑으로 채우면 돼. 나는 그렇게 생각해. 지금까지 30부터 35를 굉장히 내가 치열한 커리어, 아까 말했던 커리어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렇게 살았으면 나머지는 그렇게 채우면 될 거 아니야. 비중 그렇게 가져가서 지금 너무 해피엔딩으로 생각하면 되거든. 사람이 어떻게 마음 먹냐는 것 같아. 그래서 노력을 진짜 진짜 처절하게 해야 돼. 자, 내가 이런 사랑을 위하고 커리어나 돈에 이런 거에 다 속하는 게 사실은 사람이 외모야. 외모. 자, 왜냐면 커리어랑 돈이 있어야 외모에 어느 정도 서포트가 되거든. 그리고 사랑을 생각하면 사람들이 이럴 수 있어. 아, 돈이 너무 많이 나간대. 연애하면 손해잖아요. 연애하면 돈을 많이 쓴대. 자, 인간이 그렇게만 결정이 되냐고. 그치? 돈으로만 모든 인간의 행복도가 측정이 되면 연애를 하면 안 되고 사랑을 하면 안 돼. 돈 낭비지. 근데 인생이라는 게 그렇지 않잖아. 그럼 여행은 왜 가고? 그렇잖아? 그래서 우리가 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한 커리어랑 돈에 이렇게 집중을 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 돈으로 우리가 뭐야? 사랑을 하기 위해서 관리, 내가 늘 말하는 외모, 이런 관리, 아까 말했던 운동, 건강을 위한 것도, 영양제 이런 거 다 어쨌건 작은 돈이든 큰 돈이든 돈이 들어가잖아. 나는 30대에 내가 어느 정도 돈이 많으면은 돈을 막 쓰고 나한테 관리하고 또 난 돈 많은 사람 돈 쓰는 거 너무 칭찬. 사회 경제가 그래 돌아가지. 근데 그거 이상으로 쓴 사람들이 문제라는 거잖아. 근데 돈을 쓸 때 우선순위를 나는 어떻게 하냐면 여자 외모에 있어서는 요즘 친구들이 굉장히 오픈런도 많이 하고 명품이나 이런 것들에 굉장히 투자하고 호캉스 이런 비싼 것들에 많이 투자를 하는데 안 해도 돼. 그런 거 안 해도 돼. 나중에 진짜 돈 많이 벌어서 한 번에 싹 싹쓸이 해도 된다고. 중국 부자 큰 손처럼. 차라리 내가 돈이 한정적으로 있으면 그 돈으로 내 얼굴, 그리고 내 몸, 내 건강 이런 데 투자를 해야 남는다고. 내가 명품 가방, 명품 신발 이런 거 안 사고 차라리 이런 거에 투자하는 게 낫다고. 내가 상대적으로 정말 사치보다는 굉장히 내 몸에 <laughs> 투자하는 스타일이거든. 나는 장난 아니야. 돈만 생기면 내 건강, 내 모습 이런 거에 투자를 하지 막 생각보다 또 안 산다고 하면 또 사기니까 <laughs> 내 수준에 비해서 굉장히 막 사치스러운 타입은 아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나조차도 지금 내가 열거한 것들에 대해서 못하는 것들이 많아. 근데 엄청난 프로젝트를 준비해서 아직은 조금 멀었지만 내가 38, 9 중에는 진짜 새롭게 도전하는 것들도 할 거야. 왜냐면 40 전에 내가 여러 가지를 도전할 수 있는 최후의 마지막 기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거고, 지금 아무것도 못한 사람도 39살이잖아. 그럼 39살 이거 보고 있는 매덕님 39살이야. 어떻게 나 남자친구도 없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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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하면 돼. 지금부터 1월부터 12월까지 있잖아. 앞으로 1월 한 달을 1년처럼 쓰면 돼. 그럼 10년 남은 거잖아. 그럼 40대면 어떡해? 40대 늦지 않아. 그치? 우리가 어떤 모호한 그 시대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주로 80년대생이 많을 텐데, 그러니까 이 시대를 얘기하는 거지. 그 한 살, 두 살 차이 이게 뭐가 중요하겠어. 그래서 조금씩 우리가 노력하면서 그렇게 맞춰가면 된다. 그래서 진짜 소중한 30대를 보람 있게 보냈으면 좋겠다.